좀 많은 걸 의식한 것 같습니다.
볼까요?
아, 이게?
EJ가 처음부터 잘려서 전력에 공백이 생긴 상태에서 경기 운영을 좀 어렵게 할 수밖에 없었던 아프리카 프릭스였죠.
네,
그리고 데이트레이드.
네, 동남아의 전투력의 수준을 알 수 있었던 굉장히 수준 높은 팀 파이팅이 있었죠.
4AM이 감정적으로 지르기 하다가 <laughs> 잡히는 장면이고, 그리고 TSG는 또 이런 상황에서 침착하게 킬 포인트를 잘 올리는 팀이거든요.
<laughs> 네, 아프리카 프릭스의 구덩이로 들어가서 눈부신 순위 방어와 함께 이런 내려오는 구도도 잘 받아 먹었고요. 이 지점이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.
맞습니다. 조금 더 오른쪽으로 자리를 잡는 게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쪽 지역에서 이제 TSG하고의 정면 승부를 하는 게 최선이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네, 아무래도 왼쪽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본인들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위치는 아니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 것 같고요.
그랬던 것 같죠.
네.
그러니까 GX가 이제 장벽 끼고 싸우는 상황에서 포인트가 굉장히 많았는데요.
그리고
아하.
야, 여기.
여기서 수적으로는 열세인데 이야,
네. 이 탑분배 보세요. 탑분배 바로 앞에 인원 헬멧 벗겨지고 기절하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옮기는 이런 야생과도 같은 그런 에임 정말 정확했습니다.
말 그대로 적당히 쏜 거거든요. 상대가 기절할 만큼.
타타닥.